안녕하세요. 어, 와, 오늘도 여느 때와 같이 엄청 화창하네요. 어, 오늘은 음, 정말 친한 친구이자 정말 제가 존중하고 존경하는 동료 색소폰 하는 친구 이제 케빈 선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의 앨범 녹음을 하는 날이에요. 지금 지난 한 이틀 정도 리허설을 해가지고 이제 그 친구의 작곡된 곡을 다섯 명 퀸텟으로 해서 녹음을 할 건데 네, 그 동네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스튜디오로.
친구는 제가 정말 오랫동안 알기도 했지만은 이천십칠 년인가 십팔 년인가 겨울에부터 꾸준히 이제 겨울 중한 투어를 같이 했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중국계 미국인인데 어, 북경 쪽에 또 친구들이 많아서 이제 매 겨울마다 가서 한 일주일 정도 거기서 연주를 하고 베이징에서 뭐 상하이에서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한국으로 와서 또 서울에서 일주일 정도 지내면서 뭐 여행도 하고 연주도 하고 다른 음악하는 친구들도 같이 소개시켜주고 이렇게 해서 되게 많이 같이 연주를 한 친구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가 한국으로 간다고 하니까 가기 전에 앨범 녹음을 하나 더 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사실 한 이십 며칠 있는 그 와중에 앨범 녹음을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고 또 이 친구로서도 제가 한국으로 가는 거니까 이 앨범이 발매가 돼도 사실 그 오리지널 멤버로 미국에서 이제 연주를 당분간은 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고민이 많았을 텐데 어, 이렇게 결정을 내려주고 뭔가 함께 한, 해왔던 거를 앨범에 한 번 더 담자 라고 이렇게 해준 게 저로서는 진짜 고마운 것 같아요. 근데 길을 못 찾겠네요, 지금.
찾은 것 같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어, 일단은 문이 열려 있으니 들어가 보죠. 어? 맞나? 어, 뭐지? 무섭다. 밖에 들어온 건가?
방금 완전 다른 데를 갔었어요. 무슨 공사장 같은데 갑자기. Hello. 아, 도착. Hi, Aaron. 지금 setup하고 잠깐 브레이크 중이어가지고 여기가 오늘 이제 녹음하는 곳이에요. 이제 이게 저의 오늘의 그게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control room. 네, 아, 네, 아무튼.